쇼틀리의 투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쇼틀리가 요즘에 매매도 너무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영상을 제작할 시간이 진짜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마음먹고 여러분들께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쇼틀리가 매매했던 2일간 단타로 2천만원 벌었던 영상은 실계좌 공개해서 여러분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쇼틀리가 간단히 설명드릴 것은, 얼마 전에 쇼틀리가 실시간 방송을 한번 했어요. 정식적으로 한 건 아니고 앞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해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 방송을 한번 열었었습니다. 음향 체크도 할 겸 해서 열었었는데, 그때 구독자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그때 구독자분과 나눴던 이야기를 한번 설명드리면 여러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그 내용 알려드리고 이후에 쇼틀리가 매매했던 영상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날 구독자분과 나누었던 이야기는, 그날 구독자분의 종목과 투자금 이런 것들을 이야기 나누면서 조언을 조금 해드렸어요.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초기에 적은 투자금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것과 그 이후에 내가 조금 더 많은 돈을 투자했을 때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 부분에서 방법이 달라져야 된다, 포트 구성이 달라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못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좌가 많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 구독자분에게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렸어요. 종목을 고르시면서 우선은 섹터를 먼저 고르시라. 지금 가장 유력하게 시장에서 주목받는 섹터, 바로 전기차 섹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때 구독자분은 투자 자금이 좀 크셨기 때문에 제가 너무 코스닥만 따라다니면서 납품업체들만 찾지 마시고 그 전기차 섹터의 최종점인 전기차 섹터의 가장 유력한 코스피에서 종목을 찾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쇼틀리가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린 것이 LG화학입니다.
쇼틀리가 실시간 방송한 게 벌써 한 2주 정도 전인가? 그런 것 같아요. 정확한 날짜는 기억 안 나는데 마우스로 짚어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횡보 구간일 때, LG화학이 횡보 구간일 때 실시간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LG화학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쇼틀리가 그날 이 종목을 추천드렸다거나 해서 자랑 삼아 말씀드리려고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건 아닙니다. 아마도 그날 저와 실시간으로 이야기하셨던 회원분들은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지 아실 거예요. 이 영상 보시면 그때 참여하셨던 구독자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조금 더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G화학이 올랐거나 이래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종목을 고를 때 내 투자금에 맞춰서 포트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달라질 수 있다. 계좌가 피멍들지 않고 꽃길만 걷는 계좌가 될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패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너무나도 막 신기한, 남들은 모르는 특별한 어떤 뉴스를 나만 알고 싶고 내가 그런 종목을 매매하고 싶고 이해는 안 가지만 그럴 때 되게 많이 그런 종목들에 빠지시는 것 같아요. 엄청난 뉴스가 있습니다. 조만간 엄청난 공시가 나올 겁니다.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코스닥 종목에서 묻지마 투자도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 초기 비용으로 주식을 입문하셨거나 주식을 좀 배워보시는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들, 여러 가지 매매 방법들로 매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조금 배운 이후에 내가 나의 자산을 본격적으로 투자한 이후에는 진짜로 포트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섹터를 고르시고 종목을 추후에 고르실 때 무조건 어느 대기업에 납품하는 납품업체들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그 납품업체들의 납품을 받아서 완성품, 어느 정도의 규모가 있는 제품 단계를 생산하는 최종적인 기업들이 크게 움직여요. 대세 상승을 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전기차 하면 가장 핵심적으로 보셔야 될 기업은 바로 LG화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4월, 5월, 6월, 7월, 8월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간단히 정리하고 나중에 실시간 방송을 할 때 포트 관리 방법이나 매매 방법에 대해서는 거듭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쇼틀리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쇼틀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까운 친구, 친척, 지인분들에게 쇼틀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조만간 쇼틀리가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매매 영상도 끝까지 보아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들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확인 바랍니다.